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숨은 맛집을 네, 찾는 채널 대한민국 숨은 맛집입니다. 어, 여러분들 이제 여름인데 이제 몸 보신도 하셔야 되고 이왕이면은 정말 맛있는 식당에서 좀 맛있게 드시고 싶을 건데 곧, 곧 이제 성수기가 찾아옵니다. 그래서 제가 성수기 전에 이제 발견한 맛집이 있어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. 어, 광주 여러분들 뭐 광주 어, 광주에 있는 해담, 해담촌 이렇게 식당으로 찾아왔습니다. 어, 이 식육식당 같은 곳인데 여러분들 어, 저렴하게 퀄리티 좋게 질 좋은 고기를 드실 수 있고요. 점심 특선이 있습니다. 뭐 소머리 국밥, 김치찌개라든지 뭐 그 기타 등등 있는데 와, 굉장히 맛있습니다, 여러분들. 네, 그리고 광주 북구에서 이제 모범 음식점으로 이렇게 선정된 맛집이고요. 한우 야채 불고기 갈비탕도 있습니다. 점심 특선이 이렇게 있고요. 뭐, 뭐 고기는 여러분들 한돈, 한우 둘 다 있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해담촌에서는 어 이제 청결을 중요시하는 맛집입니다. 네, 방역을 굉장히 준수하고 있는 집이고요. 이렇게 뭐 도소매 정점처럼 고기를 포장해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. 어 그리고 넓은 테이블이 마련되어 있는데 여러분들 일 층에도 있고요. 별관도 따로 있고 이 층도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단체 모임, 네, 가족 외식, 뭐 각종 모임 등등 여러 가지 모임으로도 가능합니다. 별관입니다, 여러분들. 뭐 별관도 이렇게 뭐 규모가 굉장히 큽니다. 그래서 뭐, 뭐 오십 명, 육십 명 뭐 이 정도 넘게 뭐 이렇게 앉을 수 있고요. 노래방 기기도 따로 있는데 어 이거는 따로 사모님에게 문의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 층 한번 올라가기 전에 여러분들 이 케이비에스의 생방송 케이비에스의 이천십일 년도에 이렇게 방송 맛집으로 방영된 집입니다. 네, 그리고 여러분들 어, 원산지 표시는 아주 정직하게 이렇게 해 놓으셨고요. 어, 방역 여러분들 위생에서는 정말 네, 정말 칭찬받을 만한 맛집입니다. 어, 이 층 한번 올라가 봤습니다, 제가. 와, 여러분들 이 층에는 다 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커플들끼리 뭐 친구들끼리라든지 가족들끼리 오셔가지고 조용하게 편하게 식사하시면 되겠습니다. 근데 무엇보다도 중요한 게 맛이잖아요. 맛이 제일 중요한데 여러분들 와, 굉장히 맛있습니다. 반찬도 잘 나오고 정말 뭐 반찬 재탕도 안 하고 뭐 맛으로 승부 보는, 사실상 뭐 맛으로 승부 보는 집이기 때문에 어 진짜 제가 여기 다녀감으로써 맛 하나는 제가 보장해 드리겠습니다. 정말 맛있습니다. 네, 네 메뉴판입니다. 뭐, 뭐 한우 부위 다 있고요. 한돈 부위도 다 있습니다. 어 그리고 다른 집보다 여러분들 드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저렴하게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. 네, 갈비살이고요, 여러분들. 네, 이렇게 또 네, 양념 불고기. 와, 여러분들 진짜 고기뿐만 아니고 반찬도 맛있습니다. 반찬도 정갈하게 다 맛있기 때문에 어, 여러분들도 오셔가지고 뭐 각종 모임이나 커플들끼리, 친구들끼리, 가족들끼리 오셔가지고 이렇게 맛있는 거 드시고 이제 광주에서 힐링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지금까지 광주에 있는 해담촌이었습니다. 뭐 예약도 가능하고요. 예약하고 오시면은 더더욱 편리합니다. 감사합니다.